<laughs> 예준아, 일로 와봐.
왜?
예준아, 일로 와봐.
이게
어때? 세차 깨끗하게 해주세요.
네. <laughs> 맥퀸, 달려볼까? 와, 진짜 빠르다. 이제 뭐하고 놀지? 아! 아빠, 아빠, 아빠!
예준아.
응. 아빠, 나 색칠 공부하게 그림 좀 뽑아줘.
Okay. Thank you.
와, 맥퀸이네. 아빠 고마워. 에이, 맨날 색칠 공부 재미없어.
예준아, 다 했어?
아니, 아빠, 맨날 색칠 공부는 재미없어.
왜, 예준아? 이제 색칠 공부는 재미없어?
응.
그래? 그럼 우리 재미난 놀이 할까?
응.
좋아, 같이 가자. 자, 바로 이거야. 자, 이제 아빠 차에다가 예쁘게 그림도 그리고 예준이 손바닥도 한번 찍어보는 거야.
아.
그러면 재미있는 색칠 공부가 될 수 있겠지?
우와, 재밌겠네?
Yellow.
자, 이제부터 노란색을 칠해볼까? 자, 예준이가 예준이 손에다가 한번 칠해와봐.
어.
와우, 예쁜데?
어. 와.
와, 노란색 손이 완성됐네?
예.
예준이가 찍어봐! <laughs>
Red.
자, 이번에는 빨간색이에요. 자, 예준이 손에다가 칠해와봐.
어. 와.
우와, 예쁜 손이 됐는데?
슉!
<laughs>
Blue.
자, 이번에는 파란색이야.
응. 응.
자, 아빠가 칠해줄게.
간지럽다.
간지러워?
응.
우와. 철퍽!
빵!
아.
빵! 빵!
Green.
손을 칠해줄게요.
으아!
이야.
그린!
자, 예준아.
아.
이제 예준이가 하고 싶은 대로 차를 색칠해주는 거야.
응. 아.
재밌겠지?
아.
자,
예! 와, 재밌겠다! 노란색. 오, 우와. 오, 빨강색. 우와.
나도 한번 그려볼까? <laughs> 예준아, 일로 와봐.
왜?
예준아, 일로 와봐. 어때?
이게 뭐야? 와, 멋있는걸?
아, 예준아, 재밌게 하고 있어?
응. 아빠, 멋있긴 한데 이 차 어떡해?
어떡하긴 세차하면 되지. 기다려.
응.
세차 깨끗하게 해주세요.
네. <laughs>
우와, 예준아, 차가 깨끗해졌네.
응.
수고했어. 예준아, 오늘 아빠랑 손으로 색칠놀이 해봤는데 재미있었어요?
어. 아빠, 재밌었어. 다음에도 하고 싶어.
그래, 우리 다음에도 또 하자.
어?
자, 들어가자.